지니키즈.
삐약삐약 내 병아리.
삐약삐약 내 병아리. 빈치형, 나와요.
아, 봐봐.
우와, 힘내, 조금만 더.
그걸 키우겠다고?
그걸 키우겠다고?
또 죽으면 어떡해.
걱정 마. 빈치 형한테 열심히 배우고 왔다고. <laughs> 그치, 삐약아. 삐약이는 따뜻한 걸 좋아한대.
그럼 따뜻한 집을 만들어주자.
신문지를 깔고
폭신폭신 톱밥도.
뭘 넣어야 따뜻할까?
맞아. 전구에 손을 대면 따뜻하잖아. 와, 됐다.
자, 첫째 날 삐약이를 위해 따뜻한 집을 만들어줬다. 아유, 똥 쌌다.
냄새.
목말랐지?
자. <laughs> 보리.
먹이가 크면 잘 못 먹으니까 작게 해서.
먹어봐, 냠냠.
춥겠다.
이리 와봐. <laughs> 따뜻하지? 어? 뭐가 묻었어. 우리 병아리 목욕시켜줄까?
안 돼, 안 돼. 병아리는 추운 거 엄청 싫어한대. 목욕하다 물이 식으면 어떡해.
그럼 따뜻한 물을 적신 손수건으로 닦아주면?
오, 그거 좋은데? <laughs> 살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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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.
우와, 깨끗해졌다.
우와, 깨끗해졌다. 아, 귀여워. <laughs>
보들보들해.
<laughs> 너무너무 귀여운 삐약이. 근데 해줘야 할 게 너무 많다.
한 달 뒤.
우와, 많이 컸다. <laughs>
진짜 닭이랑 비슷해졌어. <laughs> 짜잔! 큰 집으로 이사합시다. <laughs> 엄마야! 거기서! 많이도 쌌네.
냄새.
목말랐지?
자. <laughs>
배추. 이제 큰 것도 먹을 수 있지?
우와, 잘 먹는다. <laughs> 우와, 잘 먹는다. <laughs>
한 달 뒤, 우리 삐약이가 엄청 컸다.
밥도 엄청 잘 먹는다. <laughs> 3달 뒤.
이야, 벌써 이렇게 많이 컸어?
우리 쌍둥이들 제법인걸?
<laughs> 이상하다. 어디 아파, 삐약아? 달걀이다, 달걀. <laughs> 너 암컷이었구나. <laughs> 우와.
정말 정말?
3달 뒤 삐약이가 달걀을 낳았다. 이제 진짜 어른 닭이 됐나 보다.